페이지 십구 페이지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전에 이어서 오늘 단어부터 살펴보면은 스물한 번째 줄에 found, 발견했다. found, 발견했다. written, 쓰여진. written, 쓰여진. unknown, 모르는. unknown, 모르는. freshman, 신입생. freshman, 신입생. nervous, 초조한. nervous, 초조한. survive, 생존하다. survive, 생존하다. exactly, 정확히. exactly, 정확히. final term, 마지막 학기. final term, 마지막 학기. project, 과제. project, 과제. 자, 지금 우리 집 아들이 자꾸 옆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아빠 그렇게 웃기게 말해주면 원래 어 유튜브 구독자 올라가.
어, 아들이 조언을 합니다. 재밌게 얘기를 해줘야지 구독자 수를 많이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잠깐 웃긴 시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봐.
잠깐 웃긴 시간을 보여준답니다.
아빠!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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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도 안 아팠어.
자, 페이지 열여덟 번째 줄을 살펴보면은 I thought my high school life would not be easy. 나는 나의 고등학교 생활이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어요. 나는 나의 고등학교 생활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When I opened the locker, 내가 사물함을 열었을 때 I found a small notebook. 나는 자그마한 노트북을 발견했어요. 자, 어떤 노트북이냐 하면은 with some words written on the cover. 어, 표지에 어떤 이제 말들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말이냐 하면 to an unknown freshman. 어, 모르는 신입생에게라고 제목이 붙여져 있었다는 것이죠. I felt curious and opened the notebook. 나는 궁금함이 생겼고 그리고 노트북을 열어봤어요. 나는 궁금함이 생겼고 노트북을 열어봤어요. Hello, 안녕. You must be nervous and worried about how to survive your first year of high school, right? 너는 이제 고등학교의 첫 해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에 대해 초조하고 걱정하고 있을 게 뻔해. 맞지? 너는 이제 고등학교의 첫 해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에 대해 초조하고 걱정하고 있을 게 분명해. 맞지? That is exactly how I felt on my first day. 그것이 나의 첫날에 느꼈던 점이었고, so I made this as my final term project. 그래서 나는 만들었어요. 이것을 마지막 학기 과제로 만들었답니다. In English class. 영어 수업에서의 라는 뜻이죠. 자, 다음 문장 보면은 I hope it will help you make the most of your high school years. 나는 내가 고등학교 생활을 하는데 이것이 큰 도움이 되길 바래. 나는 내가 고등학교 생활을 하는데 이것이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래. 라면서 문장의 끝을 맺고 있습니다.